삼 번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meto motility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neurotransmitter라고 하는 이 세로토닌과 도파민을 이해를 잘 하셔야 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복잡하긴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이제 이해하시기 쉽게 제가 설명해 드리면, 일반적으로 이걸 이제 위장관의 콜린신경 말단이라고 생각하시면 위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세로토닌과 도파민이 예, 역할을 하는데요. 그래서 대부분 약제가 이 세로토닌과 도파민을 어, 이 agonist 내지는 antagonist 역할을 가지고 약을 이제 우리 치료제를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세로토닌 같은 경우에는 위벽의 에, 너브 말단에서 파이브 에이치티 쓰리와 포에 대해서는 이제 agonist 역할을 하면 결국은 이것이 에, 아세틸콜린 분비를 증가시키게 돼서 결국 위벽 위 운동을 촉진시켜서 gastric motility 증가시키게 됩니다. 반면에 도파민 같은 경우에는 억제를 하거든요. 도파민은 이제 아세틸콜린 분비를 억제를 시켜서 위벽의 어떤 작용을 바-, 어, 억제를 합니다. 그러면 쉽게 생각하면 세로토닌의 receptor 파이브 에이치티 쓰리나 포의 agonist가 작용하는 약을 쓰면은 어, gastric motility가 증가돼서 gastric emptying을 증가시킬 것이고, 도파민은 억제하는 약을 쓰면은 gastric emptying을 증가시킬 것입니다. 그래서 약제가 대부분 다 세로토닌과 도파민에 대한 약이 에 대해서 약제를 우리가 쓸 수 있다는 것을 이제 알고 계시고, 뒤에 약제를 말씀드릴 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Gastric motility 패턴에 대해서 잠깐 보시게 되면 이제 functional dyspepsia 환자의 한 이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위 배출 지연 장애, 그러니까 gastric emptying이 잘 안 돼서 이렇게 오는 경우가 많고요. 또 상당 부분은 gastric accommodation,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음식이 들어왔는데 이게 늘어나야지 되는데 이게 늘어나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조금만 먹어도 에, 조기 만복감이라고 해서 early satiety를 느끼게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기전이죠. 그래서 조금만 한 술만 먹어도 환자들이 배가 불러서 더 못 먹겠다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다 이런 gastric fundus의 accommodation이 장애가 있는 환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어느 정도 한참 먹기는 먹는데 한참 먹는데 뭔가 계속 먹으면, 많이 먹으면 뭐 계속 더 이상 못 먹, 더 먹고 싶긴 한데 더 이상 못 먹, 더부룩해서 뭐, 뭐 배가 불러서 못 먹겠다 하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emptying이 잘 안 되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기전은 visceral hypersensitivity라고 해서 내장 과민성이라는 건데, 이것은 어떤 거냐면 이제 환자가 어느 정도 음식을 먹게 되면 위가 늘어나지 않습니까? 위가 늘어나게 되면 예, 여기 보면 정상에서는 이게 이제 요 밑에 보시면 barostat이라고 해서 위내에 압력을 측정한 벌룬을 넣어서 이 벌룬에 벌룬을 팽창시키게 되면 위내 압력이 올라갈 거잖아요. 압력이 올라가게 되면 예, 노란색으로 표시된 에, 파란색으로 표시된 것은 normal입니다. 어느 정도 이상 어, 압력이 올라갈 때까지는 이런 discomfort를 느끼지 못하는데 이 functional dyspepsia 환자는 위내 압력이 조금만 올라가도 이게 감각의 역치가 낮아졌다는 얘기죠. 그래서 빨리 discomfort를 호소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하나의 functional dyspepsia의 아주 중요한 인자가 되겠습니다. 뭐 이건 중요하진 않고 그 외에 나머지 infection하고 연관되기도 하고 또는 duodenal perturbation이라고 해서 어, duodenal bulb 쪽으로 acid나 에, 이런 fat component가 많이 들어가면 emptying을 느끼, 느리게 한다, 이런 얘기도 있고요. 또한 H. pylori하고 연관성에 대해서 최근에 많이 얘기하고 있습니다만 그것은 조금 이제 debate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뒤에 조금 말씀드리겠지만 일단 일 차적으로 쓰는 것보다는 어지간한 현실에서는 피피아이나 prokinetics를 먼저 써보고 효과가 없는 경우에는 H. pylori 검사를 해서 eradication 한번 시도해 볼 수 있다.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 psychological factor도 연관되는데 이런 functional dyspepsia 환자 중에서 상당수 수는 이런 anxiety disorder, 그러니까 삼십팔 퍼센트 정도가 anxiety disorder를 동반할 수가 있고 또 mood disorder는 또 이십육 퍼센트 정도에서 동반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우리가 참고를 해야 되겠습니다. 이제까지 말씀드린 내용은 pathophysiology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기능성 소화불량증에서 가장 중요한 pathophysiology를 이제 다시 요약을 하면 예, gastric emptying이 잘 안 되는 경우, 그리고 gastric accommodation이 잘 안 돼서 오는 그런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visceral hypersensitivity가 이렇게 동반된다. 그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한 어떤 pathophysiology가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치료적인 면에서 잠깐 언급을 하면요. 어, 치료는 앞서 말씀드렸던 병인 자체가 굉장히 다양하지 않습니까? 병인도 다양하고 환자가 호소하는 증상도 다양하기 때문에 결국 치료적인 면으로 보면 이런 약제 중에서 복합적인 작용을 가진 약제를 쓰든지 아니면 어, 다양한 기전을 가진 약물을 복합해서 쓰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이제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치료적인 면에서 크게 네 가지 acid suppression을 어, 치료해야 되고요. 그다음 H. pylori eradication도 해야 될 것이고 또한 antidepressant 그리고 prokinetics 뭐 이렇게 네 가지로 이제 구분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cid suppression은 주로 식후 어, 불편감보다는 상복부 통증 증후군이 주인 subtype에서 주로 많이 쓰, 쓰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 연구에서 보면 피피아이가 플라세보보다는 훨씬 더 효과가 있었다. 이건 당연한 거겠죠. 어, 에이치투 blocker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이치투 blocker는 피피아이보다는 상대적으로 뭐 효과가 상대적으로 덜하지만 어, 쓸 수 있다. 단기간에 쓸 수가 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H. pylori eradication도 하니까 훨씬 한 군에서 훨씬 더 어, 증상이 호전되었다는 어, 연구도 많습니다. Antidepressant 중에서 티씨에이는 예전에 뭐 아미트립틸린 종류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은 완전히 효과가 상당히 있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SSRI 계통은 효과가 없었는데 이 antidepressant는 주로 어, 상복부 통증이 주인 환자들한테 효과가 좀 더 있는 것으로 보고가 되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어, 치료 플랜이 되는 것이 바로 prokinetics가 되겠는데, prokinetics는 앞서 제가 pathophysiology 말씀드릴 때 이 세로토닌과 도파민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치료는 결국은 파이브 에이치티 포, 세로토닌 포의 receptor agonist로 작용하는 약을 쓰든지 아니면 도파민 receptor의 antagonist를 사용하게 되면 결국은 어, 위에 어, antral motility를 증가시켜서 gastric emptying을 어, 증가시킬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되겠는데, 문제는 여기 보면 cisapride, 예전에 cisapride 있다가 이제 QT interval prolongation 때문에 퇴출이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mosapride 같은 경우에 현재 상당히 많이 쓰고 있긴 하지만 여러 스타디를 보면